만들어가요. 당신의 열정이 빛나도록 우리가 함께 응원할게요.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성공의 길을 열어가요. 스타트업의 든든한 파트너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성공의 길을 열어가요. 스타트업의 든든한 파트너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씨엔티테크와 함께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햇살 가득한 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험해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요. 열정과 노력이 모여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당신의 열정이 빛나도록 우리가 함께 응원할게요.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성공의 길을 열어가요. 스타트업의 든든한 파트너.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모닝커피는 천팔십육 회 모닝커피고요. 유월 십일 여덟 시 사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스마트워터 창업 아이디어 공모전, 음, 공모 주제 접수 방법 참고해 주시고요. 유월 삼십일까지 전하시면 됩니다. 카카오 모빌리티와 캐머스타운과 함께하는 오픈이노베이션 meetup 지금 연장해서 받고 있고요. 유월 십오일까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신용보증기금과 함께하는 어, 스타트업 네스트 프로그램 유월 십칠일까지 지원하시면 되고요. 네, 제 시간 팁스 이삼삼 계속 안내드렸죠. 어, 오늘도 스포츠 엑셀러레이터 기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전이라는 회사고요. 이 당뇨 질환 에이아이 코칭, 약물 전달 솔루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제 이게 당뇨 질환이 지금 이 나, 이 어떤 시니어층뿐만 아니라 이 젊은 층도 당뇨 질환이 꽤 많습니다. 어, 지금 여기 사실 서비스 로드맵부터 나온 걸 좀 많이 바꿔야 됩니다. 지금 이제 어떤 문제를 정리해서 이 솔루션이 나왔는지가 사실 먼저 나와야 되죠.
아, 이제 십오, 플랫폼 장 이천이십사 년도에 런칭을 했고, 이게 이제 유저 수로 보여요. 십오만, 사십만. 그리고 이제 기기 건기식, 연속 혈당 측정기, 또 이런 그 피키 서비스 연동하면서 혈당 매출 다이어트 건기식을 또 자체 개발했고, 요게 올해 계획입니다. 그리고 무효소 촉매 기반 침습형 씨지엠, microneedle 기반 비침습형 씨지엠 개발 임상 허가 이 부분들을 이제 내년에 진행하고, 인슐린 패치 이천이십칠 년, 그리고 당뇨에 대한 어떤 로드맵을 가지고 있고, 이 플랫폼이 이제 당뇨 질환에 대해서 어, 작년 십이월 런칭하고 나서 이제 권장 걸음수, 그러니까 운동, 그러니까 당뇨는 기본적으로 운동을 많이 해야 돼요. 어떤 식단, 권장 걸음수를 이렇게 플랫폼에서 안내해주고, 관련된 의료기기를 이제, 어, prefilled syringe가 인슐린이 이제 미리 충전된 무통증 일회용 주사기인데, 이게 아마 비침습일 겁니다. 바늘이 없는 거죠. 이렇게 이제 의료기기, 또 픽펜이 이제 무통증 약물 전달 의료기기. 그래서 이게 이제 바늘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 원터치 레버로 이제 좀 숨겨진 주사 바늘을 발사하면서 약물을 자가주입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사업을 이제 하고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온 회사입니다. 음, 여기 이천이십 년 현재 요게 이제 이천이십육 년 임상할, 어, 의료기기가 바이오 센서, 여기 안정적인 혈당을 유지하게 하는 어떤 아이오티 기기, 기기고요. 그리고 인슐린 패치는 이제 피부에 부착해서 이제 기저 인슐린을 일정 속도 주입하는 의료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인슐린 펌프가 전자식으로 작동하면서 이제 이천이십칠 년 임상을 할 예정인데, 기저 인슐린 역시 정밀하게 자동 주입하는 기기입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그러면서 당뇨 환자식들, 그리고 무당티라든지 비후가스, 이 건강식 당뇨 환자들이 먹을 수 있는 비후가스라든지, 또 저소, 저속노화 화장, 이건 뭐 사실 제품 라인업에 어, 이 왜 아이크림이 있지? 뭐 이런 생각을 들게 하지만 뭐 이런 형태도 지금 라인업에 추가시켰고요. 이천이십일 년 기업이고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팁스 매칭 됐고요. 이때 투자한 회사가 아, 이거 안, 안 써있네요. 투자를, 투자 기업이 아, 나와 있진 않네요. 그래서 작년 이제 십팔 점 삼억 원 매출해서 이제 그 시드 브릿지 펀딩했고, 올해 이제 또 육십억까지 매출을 예상한 회사입니다. 이제 문제죠. 이건 앞에 요약을 이렇게 붙였네요. 문제, 뭐, 당뇨 환자 급증 다 아는 문제죠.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가 당뇨 환자에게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단 거 먹거나 이런 것들. 그래서 보통, 음, 갑자기 이렇게 디저트부터 먹는다든지 이런 게 위험해요. 그래서 음식을 충분히 뭐 야채 등을 섭취하고 뭐 디저트를 먹고 싶어서 뒤에서 먹는다든지 이런 게 혈당 스파이크를 좀 조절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인데, 근데 갑자기 아무튼 치솟은 혈당을 단기적으로 낮출 수 있는 게 약물밖에 없다. 네. 근데 꾸준히 운동하고 체중을 줄이는 게 일단 근본적인 해결책이죠. 그래서 이게 에이아이 코칭 솔루션 아까 말씀드린 피켓인데, 그, 요 아까 다 설명드렸죠? 약물 전달, 침습형 연동 혈당 측정, 실제 또 이 현재 피켓 기반으로 계속 운동하고 또 매일 인슐린 투여 권장량 추천하고 이 플랫폼부터 시작을 한 회사입니다. 어, 여기 이제 당뇨 질환 에이아이 코칭 솔루션으로서 혈당, 혈압, 체중 이런 목표를 가지고 계속 이제 이, 이런 그 건강 다이어트, 또 이제 여기 보면은 실제 환자식도 약간 맛 엠비티아이 서비스를 통해서 좀 그날 그래도 맛있는 좀 환자식을 먹을 수 있게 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또 자가관리, 당연히 제일 중요한 자가, 자기관리, 혈당, 혈압, 체중, 투약 자가관리하고 건강한 식, 습관들, 운동하면서 또 식단 조정하고 이런 게 제일 중요하고, 이런 것들 이제 에이아이가 어, 같이 컨트롤하겠다는 거. 그 코칭 솔루션 앞에서 사실 요약에서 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 약물 전달 솔루션이 인슐린 투여를 이게 좀, 어, 약간 공포가 통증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바늘이 안 보이니까 순식간에 이제 이게 약간 이전에 그 한방, 아니, 한방이 아니죠. 이렇게 우리 이렇게 체하면 이렇게 바늘을 많이 따잖아요. 그리고 이런 형태의 바늘이 나온 적이 있었어요. 뭐 약간 비슷한 개념을 볼 수 있죠. 침습형 연속 혈당 측정기 아까 설명드렸고요. 경쟁자를 이제 여기 나와 있는 필라의 닥터 다이어리와 비교했었을 때 어, 가장 큰 경쟁력이 의료, 의료기기 디바이스와 같이 연동된다. 이런 점 제시했고, 어, 인젝터 주사기도 여기 바늘 비돌출형 주사기로서, 어, 훨씬 뭐 나름 합리적, 합리적 가격으로서 좀 이렇게 자동으로 투입할 수 있다는, 좀 환자들이 좀 그 덜 두렵게 쓸 수 있다는 이런 강점이 있다는 것들을 제시한 겁니다. 네, 혈당 측정기도 음, 이 촉매 기반으로 제조 비용을 절감하면서도 또 이제 뭐 성능면도 효소 기반과 비교할 때 오히려 음, 적응 내구성 이런 부분들이 훨씬 안정적이다 설명드립니다.
요 육십만 <clears throat> 인슐린 투여자가 현재 타겟 시장이고요. 삼조 오조 원 정도 시장이 됩니다. 이건 뭐 아까 앞, 앞에서 다 저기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요약장표로 거의 설명되고 이 팀 소개입니다. 이상훈 대표님 오늘 들어오셨는지 한번 봐야, 들어오셨으면 일단 뭐 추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머스타드님, 아, 네, 오늘 좀 덜, 어제 굉장히 더웠죠? 덜 더울 것 같습니다. 김희연님, 또 비비안님 아침 감사드립니다. 대전 출장 길이시네요. 아, 김현범님, 또 서희동님 아침에 감사드리고 천팔십육 회도 안내해 주셨네요. 아, 근데 제가 목이 좀 쉬고 목이 걸걸한 상태, 저 아마 어제 좀 목 많이 쓰긴 했습니다. 페테이비님, 정영희님 아침 감사드리고, 유현모님 아침 감사드립니다. 비비안님, 주변에 심한 수치 당뇨 판정받은 지인이 있다. 운동하고 관리하는데 이런 기술들, 어, 중요하죠. 아, 이상호 대표님 들어오셨네요. 벤처스퀘어 상당 이비즈가 투자했고 팁스를 매칭했고요. 네. 혹시 부연 설명하실 분 있으면 예, 이야기해 주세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미스노바디님, 당뇨 관련해서 식단부터 운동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는 매우 좋은 앱 같다. 예, 맞습니다. 정영훈님 아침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오늘 온전히 소개해드렸고요. 내일은 스포츠용품 제조시설 디엑스 전환의 인공지능 서비스 개발인 에스엠에스 말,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햇살 가득한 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험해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요. 열정과 노력이 모여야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당신의 열정이 빛나도록 우리가 함께 응원할게요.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성공의 길을 열어가요. 스타트업의 든든한 파트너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성공의 길을 열어가요. 스타트업의 든든한 파트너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씨엔티테크와 함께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